한국의 KF-X와 중국 제이 이십 맞붙으면 어느 쪽이 우세할까? 붙어봐야 알겠지만 다양한 경로로 입수한 정보를 토대로 분석하자면 KF-X의 압승으로 점쳐진다. 오 세대 스텔기인 제이 이십을 어떻게 사 점 오 세대인 KF-X가 이길까? 오 세대 전투기를 구분 짓는 가장 핵심은 스텔스 기능에 있다. 이미 상식화된 이야기지만 요즘 말하는 스텔스라는 것이 완전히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레이더에 잡혀도 새나 곤충만큼 작게 보인다거나 그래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어야만 레이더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적기를 향해 미사일을 쏘던 기관포를 쏘던 레이더에 나타나야 아군을 걸어 쏠 수가 있는데 레이더가 표적을 포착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이다. 레이더 전파를 입사 원점이 아닌 전혀 다른 방향으로 돌아가도록 기체의 각 부분의 각도를 세심하게 정렬한다거나 전파를 흡수할 수 있는 물질을 도료로 만들어 칠하는 방법을 사용한다. 말이 쉽지 매우 어려운 기술이다. 마하의 속도로 나는 전투기의 특성상 기체 표면을 타고 흐르는 공기의 흐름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면 비행 성능이 떨어지거나 추락 등 사고의 위험성이 크기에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기체를 스텔시하게 만든다는 게 매우 어려운 문제다. 전파 흡수 도료란 것도 흡수율이 얼마나 되는지, 다양한 주파수 대역에서 고른 흡수율을 내는 물질을 만들 수 있는지, 그것을 기체에 도포했을 경우 안정적으로 붙어있는지 등등 해결해야 할 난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다. 이 점에서 중국의 제이 이십은 전문가들이 많은 회의적 분석을 하고 있다. 일단 기체 형태가 스텔스에 매우 불리한 델타의 canard 형태라는 것이다. 기동 성능을 높이기 위해 앞쪽에 달아놓은 canard가 스텔스성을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스텔스기에는 거의 적용하지 않는 형태다. 그도 그럴 것이 작년에 인도 측이 제이 이십을 레이더로 포착을 했는데 사 세대 전투기만큼이나 크게 잡혔다고 한다. KF-X는 전체적 외형은 스텔스기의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미사일을 내부 수납 형태가 아닌 박매립 형태로 달기 때문에 스텔스기가 아니라고 하고 있는 것이다. 일단 그 점만 빼면 제이 이십보다는 더 진전된 스텔스 형태를 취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외형이 아니라 외피에 바르는 스텔스 도료에 있다. 지금 흘러나오는 정보에 의하면 우리가 개발한 스텔스 도료의 개발 역사는 의외로 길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연구를 시작했다고 한다. 그동안 삼백여 종의 물질을 개발해냈는데 외국의 금속성 물질이 아니라 탄소융합 물질로서 비금속 소재다. 그리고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인공 소재라고 한다. 다양한 주파수 대역에서 매우 뛰어난 전파 흡수율을 보이고 있고 이를 다중적층 필름 형태로 개발해서 에프 삼십오 등 외국의 스텔스 도료처럼 바르는 것이 아니고 필름을 부착하는 방식이라고 한다.
이미 오래 전부터 에프 사 등 구형 전투기에 부착해 시험을 해왔다고 하는데 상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아 우리는 그 수준을 알 수가 없지만 매우 뛰어난 스텔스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한다. 비록 KF-X가 무장을 박매립하는 세미스텔스 형태긴 하지만 중국의 제이 이십보다 스텔스 성능에서 더 우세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대에 출고될 배치 마이너스 삼 버전부터는 완전한 스텔스로서 에프 삼십오보다 스텔스 성능이 더 뛰어난 것을 개발한다는 게 우리 계획이다. 중국 제이 이십의 레이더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로서 이스라엘 엘티에이에이사 제품이다. 개발된 지도 오래된 레이더로서 갈륨비소의 제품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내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설명하면 자주 언급했지만 갈륨비소 소자는 우리가 개발한 질화갈륨 소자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진다. 우리가 개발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미국, 일본만 적용하고 적용하고 있는 질화갈륨 소자로 만든 것으로서 그 소자도 국산이며 미국이나 일본의 질화갈륨 반도체와 다른 기술로 만든 것으로서 성능이 더 뛰어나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먼저 개발하고 미국에 근접한 기술력을 자랑하는 이스라엘이 우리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시험 평가를 하고 극찬을 하며 비밀에 붙이자고 할 정도의 기술이라면 승부는 끝난 것이지 않겠는가. 요즘 무기들은 보다 먼 거리에서 먼저 보고 먼저 쏘는 쪽이 승리하는 것이고 그 핵심이 레이더의 성능이라는 것은 상식이다. 이스라엘제 엘엠 이천오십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의 경우 탐지거리가 백육십 킬로미터, 모듈 수가 천이백구십 개라 한다. 그런데 우리 케이에프엑스용 에이이에스에이는 더 뛰어난 소자로 된 모듈이 천이백에서 천삼백 개일 것이라는 소리만 들린다. 정확한 것은 극비사랑이 관계로 단언은 할 수 없지만 그 전기적 특성을 고려해 계산해보면 최소로 잡아도 이백 킬로미터는 넘는 탐지거리를 가지게 될 것이다. 계산상으로는 이백오십 킬로미터도 넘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애써 자랑할 필요성이 없을 것 같아 그냥 세간의 추측에 따르겠다. 이스라엘이 과연 자기들 스펙대로 중국에게 팔았을까? 그렇게 하도록 미국에 방관했을까? 이스라엘도 자국 기술로 무기를 개발해도 수출은 미국의 견제와 통제를 벗어나지 못하는 나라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실제 중국의 제이 이십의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의 성능은 우리가 생각하는 구하일 것이라는 게 짐작된다. 국제 경쟁 입찰 통해 핵심 기술을 확보하라. 추락 위기에 놓였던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이 비상할 기회를 잡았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군은 최윤희 합참의장 주재로 합동참모회의를 열어 스텔스 성능과 전자전 능력을 보유한 차기 전투기 도입을 결정함으로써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개발 중인 에프 삼십오에이로 기종이 사실상 결정됐다.
이와 함께 합참은 KF-X 개발 사업을 국방중기계획 소요로 전환함으로써 사업 추진에 가속도가 붙게 됐다. 합참은 KF-X 개발 사업을 위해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이 체계 개발 기본계획을 조속히 수립해 방위사업추진위원회 의결을 거쳐 사업을 추진하기로 확정했다. KF-X는 퇴역할 에프 십육을 대체할 수 있는 전투기를 개발, 확보하는 사업이다. 차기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하이급 스텔스기 사십 대를 우선 도입하기로 함에 따라 케이에프엑스에선 공군의 주력기에 적합한 미디엄급 성능을 가진 전투기를 개발해야 한다. 군은 이천이십이 년께 KF-X 개발을 끝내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력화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공군은 우선 에프엑스 사업으로 육십 대의 고성능 전투기를 도입해 전력 공백을 메운 뒤 나머지 부족한 전투기는 중간 수준의 성능을 갖는 국산 전투기를 개발해 이천삼십 년대까지 백이십 대가량을 채운다는 계획이다. KF-X 사업은 노무현 정부 때 세 번의 타당성 조사를 했지만 번번이 미흡하다는 결과가 나왔다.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국내 개발이 적합하다는 결론이 나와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KF-X 탐색 개발을 수행했다. 이어 KF-X 체계 개발로 가야 했지만 이천십삼 년 타당성 조사를 다시 하면서 또다시 일 년을 허비했다. 장조원 한국항공대 교수는 과거 공군은 국산 전투기 개발에 소극적이었지만 지금은 적극 찬성하고 있다면서 공군은 기본 훈련기인 케이티원과 고등훈련기인 티오십을 운용해온 사용자로서 우리의 항공기 개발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전투기를 국내 개발하는 경우 개조 개발이 용이하고 군수 지원이 유리하며 운용비용이 절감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코디즈 대응 위해 KF-X 개발 서둘러야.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방추위는 전체 회의를 열어 차기 전투기 기종 결정을 재검토하기로 하는 한편 한국형 전투기 사업을 중기 계획 사업으로 정해 조속히 추진키로 했다. 위원회 위원장인 김관진 국방장관이 안건을 상정하는 모습. 중국의 방공식별구역 선포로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일고 있는 동북아 지역은 항공전력의 각축장이다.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중국의 전투기는 모두 천삼백팔십오 대 이상이다. 이 중 현대 공중전의 핵심 전력인 사 세대 전투기는 사백여 대로 추정된다. 일본이 보유한 전투기는 총 삼백사십 대다. 전투기 보유 대수만 보면 중국의 공군 전력이 일본을 압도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에프 십오와 에프 이 지원 전투기를 포함한 일본의 사 세대 전투기는 이백칠십칠 대에 달한다. 구형 삼 세대 전투기는 에프 사십이 제이 육십삼 대뿐이다. 일본 공군은 전투기 숫자는 적어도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오 제이를 지속적으로 성능 개량하는 등 실속 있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일본은 이미 이천십일 년 십이월 미국이 개발한 스텔스기인 에프 삼십오 사십이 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 이 중 사 대는 완제품을 사오고 삼십팔 대는 일본에서 조립 생산할 계획이다. 조립 생산을 위해 추가로 사조 원 이상의 방위비를 쏟아부을 전망이다.
북한 공군력은 질보다 양이다. 국방부가 펴낸 이천십이 국방백서에 따르면 북한의 전투기는 팔백육십여 대로 돼 있으나 실제로는 전투기와 공격기를 합쳐 오백이십여 대에 불과한 것으로 추산된다. 북한이 보유한 사 세대 전투기는 미그 이십구 한 기종으로 사십여 대 정도다. 삼 세대 전투기까지 포함해도 백 대를 넘기 어렵다. 나머지는 대부분 천구백육십 년대 기술로 제작한 이 세대 전투기다. 한국 공군의 전투기는 모두 사백육십팔 대로 북한보다 질적인 면에서 우세를 보이고 있다. 이 중 사 세대 전투기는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 씨디를 합쳐 이백삼십여 대에 달한다. 나머지 절반은 삼 세대에 해당하는 에프 사십이와 에프 오십이 에프다. 중국과 일본에 비교하면 현저하게 열세다. 이런 상황에서 이전 세대의 전투기보다 여섯 배 이상의 전투력을 갖춘 스텔스기를 도입하는 것은 의미 있는 전력 증강으로 평가된다. 스텔스 전투기로 적 전투기 여섯 대를 격추하는 동안 아군의 피해는 일 대에 불과했다. 특히 에프 이십이는 이천육 년 가상공중전 훈련에서 적기를 백사십사 대나 격추시키는 동안 단 한 대도 격추되지 않았다고 한다. 에프 이십이의 후속 기종인 에프 삼십오는 오 세대 전투기에 가장 발전한 기술을 적용한 스텔스기다. 독도와 이어도 등 동북아에서 영토 문제가 부각됨에 따라 전문가들은 한국의 KF-X 사업도 속도를 내야 한다고 충고한다. 건국대 무기체계 개념개발연구소 신보현 소장은 중국은 자국산 스텔스기인 제이 이십과 제이 삼십일을 시험 비행 중에 있고 제이 이십은 이천십칠에서 이천십구 년, 제이 삼십일은 이천이십 년 이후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서 일본도 이천칠 년 스텔스기 개발을 발표한 이래 신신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해왔고 내년 삼월 에프 이십이 랩터를 형상화한 신신 전투기를 시험 비행할 것으로 보인다고 했다. 신 소장은 이어도 문제 등 대북 대응 능력을 넘어 러시아, 중국, 일본 등과의 동북아 지역 분쟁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려면 KF-X 개발을 서두르는 방법밖에 없다면서 독자적 능력 갖추려면 특수임무를 띠는 에프 삼십오와 같은 스텔스기를 보유하는 한편 평시 임무에 특화된 사 세대 전투기를 대량으로 확보해야 한다고 했다. 그는 케이에프 십육 업그레이드도 한 개 대대씩 순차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에서 에프 사 팬텀과 에프에이 오십으로는 주변국의 첨단 하이급 전투기를 밀어낼 수 없다면서 밀어내기 임무에 특화된 KF-X 미들급 전투기가 상당수 필요하다고 했다. 그러나 KF-X 사업은 예산, 기술력 확보, 해외 파트너 선정 등에서 많은 과제를 안고 있는 상황이다. 그야말로 산 넘어 산이다. KF-X 사업은 오랜 기간 동안 검토와 재검토를 거듭해오면서 사업이 지연됐다. 그만큼 고려 요소도 많고 위험 부담도 많은 사업이라는 방증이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 년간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오백억 원을 투입해 KF-X에 대한 탐색 개발을 수행했다. 이천십이 년 말 에이디비가 탐색 개발 결과를 발표하자 한국국방연구원에서는 여러가지 문제점을 지적했다. 예산, 국내 기술 수준, 해외 시장 개척, 해외 기술 협력, 개발 항공기의 요구 성능 등이 문제점으로 지적됐다. 가운데 예산과 해외 수출 문제 등 정치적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들을 제외하고 항공기의 요구 성능, 개발 방안, 해외 기술 협력 문제 등은 국방부와 방사청이 주도적으로 나서면 해결할 수 있는 문